Good evening. 지금 시각이 8시 반 정도 됐습니다. 저녁을 먹고 그냥 <laughs> 진짜 내가 왜 웃냐면 밥 먹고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패티킴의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유튜브에서 이제 그 노래를 크게 들었거든요. 거실이 쩌렁쩌렁하게. 저희 집은 그래도 방음이 비교적 잘 되는. <laughs> 근데 그 듣다가 왜 그랬지? 나도 모르겠어. 눈물이 펑펑 나더라고요. <laughs> 내가 뭐 가을에 떠난 여인이 있다거나 그런 개인적인 사연이 있어서가 아니고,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그 패티킴이 부른 그분 연세가 어떻게 되더라? 저보다 훨씬 연세가 많으신 분이죠. 사실 저는 패티킴 세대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원로 가수가 그 노래를 부르는데, 오, 그 젊었을 때는 못 느꼈던, 아마 그 가수도 그럴 것 같아요. 패티킴이, 제가 그래서 그 가수 패티킴이 젊었을 때 부른 그 가을을 남기고 온 사람이라는 그 똑같은 노래를 들어봤는데, 아이, 맛이 그게 아니야. 예, 그게 아니야. 예. 연륜이라는 게, 그거 정말 대단한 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부르는 사람도 그렇고 듣는 사람도, 여러분도 아마 지난번에 조용필 콘서트 할 때 그때도 느끼셨겠지만, 왜 나이가 들어서 노래를 들으니까 가사가 들어오잖아요. 가사가. 예, 젊었을 때는 멜로디만 들었다가 나이가 드니까 가사가 들리죠. 가사가.
그리고 이제 청승맞게 이 남자가 이게 나이가 드니까 가끔은 그 울컥울컥 하면서 뭐 감동적인 걸 봐도 눈물이 나고 뭐 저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나만 그런가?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산에나 가자. 바람이나 좀 쐬자. 그러고 나왔습니다. 오늘 그 아침에 제가 동영상 하나 올리고 댓글 쭉 읽으면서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행복했습니다. 정말로요. 정말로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물론 뭐 평상시도 여러분이 주신 댓글 때문에 많이 행복했긴 했지만 오늘 특히 더 그랬어요. 자주 보이던 분들 외에도 처음으로 댓글을 쓰신다는 분들도 꽤 계셨어요. 그런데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는 참 그동안 나하고는 거리가 먼 단어였는데 오쌤과 함께 오랫동안 방송을 함께 하면서부터 요즘은 불끈불끈 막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댓글도 참 감동적이었고요. 그런 것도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그 또 하나 글 남는 거는 가진 자에게는 지금이 천국이요, 못 가진 자에게는 지옥이라, 그런 글도 보였어요. 맞죠? 똑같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어느 누구에게는 천당일 수도 있고 어느 누구에게는 지옥일 수도 있죠. 부인하진 않겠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 생이 나에게 천당인가 지옥인가 하는 것은 상당 부분은 그동안 내가 살아온 결과죠. 물론 안 그런 부분도 조금은 있겠죠. 상당 부분은 어제의 내일이 오늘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간 거는 그냥 지나간 거라고 하고 이 순간부터도 항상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난 내일 죽는다. 그럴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면 너무 시간이 귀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얼마나 귀한 시간이에요. 1분 1초가.
1분 1초가 귀한 시간이고, 우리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 뭐 저에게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가까운 지인이 호스피스 병동에 계시는 분도 계시고, 또 갑자기 아파서 직장을 못 나가는 그런 친구도 있고, 우리 주변에는 참 이런저런 사연을 가진 사람이 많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오늘 하루 이렇게 산다라는 게 저는 참 귀한 것 같아요. 한 시간이 한 시간이. 예전에는 이렇게 사무치도록 감사함과 행복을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어가면서 더 삶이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특히나 저는 그 여러분 덕분에 참 많이 행복합니다. 왜냐면 제가 완전한 일반 사람은 아니죠, 그죠? 명색이 그래도 방송국 물도 좀 먹고 유명세를 좀 탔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독특한 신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만나도 뭐 그렇게 자유롭지 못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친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할 말 안 할 말 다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아주 허심탄회하게. 그리고 이제 제가 공중파나 이런데 더 큰 매체로 가면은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절대 자유롭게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공직을 갖는다거나 뭐 국회의원을 한다거나 뭐 이런 거 하면은 절대 제가 제 마음속에 있는 말을 있는 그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게 싫어. 나는 이제 그런 인생 살고 싶지 않거든요. 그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 위치에 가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제가 더 큰 회사를 운영한다거나 어쨌든 보폭이 넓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듣는 방송, 더 많은 사람들과 접촉면을 넓힌다? 그러면은 제 자유가 그만큼 구속이 됩니다. 저는 정말 정말 그거 원하지 않거든요. 나는 자유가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느끼셨지만 전 굉장히 진솔하잖아요. 이게 진솔할 수 있는 거는 구독자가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예, 그리고 제가 큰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공직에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공직을 탐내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만약에 국회의원이라도 출마한다, 장관이라도 나간다 그러면 아마 제가 한 유튜브의 말 가운데 아마 표적이 될 말이 뭐 수두룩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안 합니다. 여러분, 저 옛날에 우리 굿모닝 팝스로 새벽에 아침에 만났을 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이렇게 함께 나이 들어가면서 얼마나 좋고 행복해요? 적어도 저는 그래요. 예. 저는 참 여러분 저 중고등학교 시절, 뭐 일부는 대학교 시절, 일부는 뭐 저보다 연세 더 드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청소년기와 한참 잘 나가던 파리파리하던 그 시절을 우리는 같이 했었잖아요. 그게 벌써 30년 전, 40년 전 얘기입니다. 으아, 끔찍하죠. 적어도 30년 훨씬 더 전의 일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나이가 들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 생각하면서 이렇게 함께 여전히 외형적으로 나이가 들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행복, 행복, 행복을 노래하면서 이렇게 함께 나이 들어간다라는 게 이게 이루 말할 수 없이 행복한 거 아닌가요? 적어도 저는 그렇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같이 이런 시간이 지속되었으면 참 좋겠다. 여러분이 그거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저 역시도 뭐 그러길 바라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밤에 오니까 그 가을에 그 느낌이 별로 없네요. <laughs> 그 밝을 때 오면은 지금 한참 그 단풍이 예뻐서 그 가을의 느낌이 있는데, 밤에 오니까 뭐 그냥 그렇네. <laughs> 이제 한 4분의 3 정도 오긴 왔는데 돌아갈까 합니다. 아무도 없어. 와, 좀 으시시하긴 하다. <laughs> 아무리 한국이 안전하다고는 하는데 희미한 밤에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밤에 정 안 되면 이렇게 그냥 나와서 걸을 때도 있고 좋아요. 참 좋네요. 이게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해 떨어지면 이렇게 특히 그 아무리 동네 공원 산이라도 이게 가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냐면 야생동물이 많아서. 우리나라 뭐 여기 산이야 가끔 고양이들이 조금 있는 정도? 특별히 뭐 위험할 것까지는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잠 잘 자겠다. 가위바위보는 해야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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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